네, 반갑습니다. 투자의 맥을 정확히 짚어드리는 맥점코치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1월 30일 금요일 10시 50분을 지나고 있고요. 자, 다들 이제 어제 좀 미장이 많이 빠졌죠. 그래서 걱정들 많이 하셨을 건데, 그런데 우리는 지금 잘 아셔야 될 게 이 글로벌 시장 있죠. 미국과 뭐 일본, 중국, 그리고 우리 한국 이 4개 4대 지수를 비교를 했을 때 이 한국이 제일 강한 지수입니다. 강한 지수. 그리고 어제 우리나라는 먼저 선 조정을 받은 거죠. 그래서 현재 이 유동성을 좀 의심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구간 우리 이 고영도 잘 보자고요. 제가 어제 이 음봉에서 왜 털리지 말라고 하셨는지 오늘 주가가 확실히 확인을 시켜주는 거죠. 우리 장중에 지금 이 6%대에 대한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제 하락을 상쇄시키는 이 양봉이 떠주고 있다. 고영은 여전히 뭐다? 그렇죠. 이 추세 상승 국면이다라는 겁니다. 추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 맥점 코치가 이 고영의 과거의 흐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 앞으로의 고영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설명에 앞서서 오늘 영상 시청료도 아래에 좋아요 하나면 충분합니다. 자, 돈 드는 거 아니죠? 딱 1초만 투자하셔가지고 아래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저는 이 고영이 앞으로도 좀 더 추가 상승을 할 거라고 보는데 저와 생각이 같다면 이렇게 상승이라고, 그리고 하락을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하락이라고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영 특징이 뭐냐? 바로 이 로봇주 성향을 띠고 있잖아요. 원래 고영이. 그런데 이 로봇주들이 지금 약세를 보임에도 불구하고 고영은 좀 견조하게 지금 이 상승 흐름이 진행이 되고 있더라. 왜 그럴까요? 그렇죠. 제가 강조를 했던 게 고영은 이 로봇에 대한 매출이 이 전체 매출 비중의 1, 2%대입니다. 뭐 테마를 타서 올랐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분명 계시겠지만 이 본질적인 건 뭐라고 했죠? 바로 이 반도체죠. 반도체. 제가 이번 이 코스닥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1000포인트 돌파가 나오기 직전에 짚어드렸던 게 뭐냐면 바로 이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그런데 오늘 반도체주들 어떻죠? 엄청난 상승을 연속적으로 계속 보여주더라. 그 구간 이 우리의 고영도 빼놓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TC본드의 세계 1위가 한미반도체라고 하면은, 자, 3DSPI 검사 장비의 1위는 어디죠? 그렇죠. 바로 고영입니다. 고영. 그것도 지금 18년 동안 유지를 해온 그만큼 기본기가 탄탄한 기업인 거죠. 자, 지난 시세도 따지고 보면은 이 서프라이즈 실적으로 탄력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그 성장세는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수급을 보더라도 어때요? 외인부터 기관, 금융투자, 연기금까지 엄청나게 지금 매수를 해주고 있죠. 하는 건 누구밖에 없다? 개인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고영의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개인은 보유한 물량이 이제 거의 다 소멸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저를 포함해서 해당이 되지 않는 이야기이긴 하죠. 저와 함께 잘 보유를 하고 계신다면은 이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기술적으로 봐도 제가 계속 강조를 했던 게 뭐냐면 고점 돌파입니다. 고점 돌파. 그런데 이미 고점 돌파를 했고 여전히 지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주면서요. 근데 이게 뭐와 함께 나오더라? 이 시장의 상승과 함께 발생하더라는 겁니다. 고영보다 이 코스닥을 따라간다.
자, 제가 이 고영 월봉상으로도 뭐라 말씀드렸냐면은 하나의 확장형 패턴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확장형. 현재도 지금 시세에 대한 확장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이 관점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죠. 자, 제 영상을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건데 이 지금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고영 상승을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과거의 저점 그리고 이 현재 바로 앞전의 저점에서도 저 맥점코치가 매집을 해갈 때부터 지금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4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죠. 맥점 밴드라인에 오면 저도 무조건 매집을 해갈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게 그죠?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2만원대부터 이야기했던 주가가 지금 3만원대가 올라온 거죠. 자, 하나 더 소름 돋는 거는 이 오늘의 흐름 있죠. 오늘의 흐름과 이 지금 이 다음의 흐름까지도 전부 제가 예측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제 영상만 보셨어도 바로 알 수가 있는 건데 제가 뭐라고 있는지 한번 보고 오시죠. 이렇게 잘 유지하던 주가들은 이제 추세라는 걸 만들잖아요. 추세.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추세는 뭐 이런 직선 안에서 이 움직이는 이런 추세들을 많이 생각하는데, 근데 그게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시세를 내는 추세들은 이 저점과 고점을 이렇게 높여주면서, 그러니까 이런 직선 추세가 아니라 약간 이런 식의 추세죠. 그래서 주가가 이걸 지려밟다가 이 과열에 오더라도 이런 슈팅이 나오는 이 상승 가속론에 따라서 이 고영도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보시면 어때요? 지금 이제 여기서 보신 대로 제가 이 가속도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여기는 지금 계속 가속도를 붙여줘야 되는 자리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자리에서도 더 과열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그 부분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다라는 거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 단기 관점에 대한 설명도 해드렸습니다. 단기로 보실 분들은 뭐라고 했죠? 그렇죠. 이 11선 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11선에 대한 지배를 많이 받기 때문에 이 11선을 잘 보시라고요. 종가상의 이탈이 발생이 되면 그때는 조금 수익 실현을 하셔도 된다, 이 이야기를 하는데, 자, 지금 보시면 어때요? 지금도 안 깨지고 유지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저는 이 단기 거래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추세 추종, 이 추세 거래를 하는 사람인데, 자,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맥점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트는 제가 키움증권 영웅전 다들 아시죠? 이 차트 하나로 제가 입상을 할 정도로 제 이 노하우가 담긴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밴드들이 지지의 역할을 해준다. 즉 이 맥점을 짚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보시면은 그럼 이 구간과 이 구간이 전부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자리가 되겠죠. 이 노란 밴드를 타면 시세를 보이더라. 그래서 최근에 이 터치를 한 자리에서부터 이 자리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지금까지 같이 보유를 하고 오면서 이 1%였던 수익이 벌써 50%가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제가 기업적인 내용이나 이 시장의 상황도 전부 말씀을 해드리지만 이 맥점 차트로 제가 매집을 하는 그 포지션 있죠. 이 포지션도 투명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현재 라인에서 주가가 오히려 떨어진다 하더라도 여기 밴드가 지금 각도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터치를 하게 되면 뭐가 되죠? 그렇죠. 이 3차 맥점이 되는 겁니다. 3차 맥점. 즉 이 추세가 깨지기 전까지는 추세가 깨진 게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고영뿐만이 아니라 이런 관점으로 이제 우리가 거래를 했던 게 보시면 한미반도체도 어때요? 이 파란 밴드에서부터 우리가 매집을 해서 이번 자리 2차 맥점도 짚어드렸는데 지금도 상승을 하고 있는 거죠. 거기에 에코프로는 어떻죠? 1차 맥점과 2차 맥점을 짚어드리고 얘도 엄청나게 지금 폭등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뭐 반도체주들까지 해서 지금 모든 종목들을 다 제가 이 맥점 차트로 짚어드렸던 겁니다. 그럼 이 고영은 제가 이 기다린 과열, 계속 말씀드리는 이 과열은 도대체 언제 오냐, 이 부분도 궁금하실 건데, 자, 매도 타점도 따로 세팅을 제가 해놨습니다. 보시면 어떻죠? 주가가 이 파란 밴드에 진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단기적으로 조정이 발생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는 어때요? 아직도 이 상방이 좀 많이 열려 있는 게 우리 눈으로 바로 확인이 되죠. 자, 이렇게 제가 이 기업에 대한 내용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 시장에 대한 큰 그림도 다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단기로 거래하신 분들의 대응점, 그리고 저같이 이 추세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까지 이 고용에 대한 모든 이야기를 지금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저도 물론 매집을 해가고 있지만 제 영상을 이제 막 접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여기에 눌림은 신규 매수 이 3차 맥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죠. 그래서 이 1차와 2차 맥점에서 못하신 분들에게는 이 3차에 대한 맥점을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즉 지금과 같은 이 지지가 나오는 흐름에서는 이 매수를 잡아드리는 거고, 자, 매도 차트에서는 과열이 나오면 우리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그 매도 타점 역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시간에 자세하게 이 기술적 분석과 이 매매에 대한 관점을 계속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래도 중심을 좀 잡기가 어렵고 이 타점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아래에 구독 한번 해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이렇게 맥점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010-6518-5019입니다. 자, 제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때 같이 좋은 수익을 내자는 마음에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간단하게 아래 번호로 이 맥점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시장 전체적으로 과열이 나오고 좀 변동성이 강해지다 보니까 뭐 지금 이 유동성이 또 이대로 멈추는 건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현재 시장을 버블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중간 정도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이 과거 버블 시장 있죠? 버블 시장과 비교를 해드리면서 이 시장의 중요 포인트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히 이 버블에 대한 이야기를 좀 추가적으로 해드리고 앞으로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과 똑같은 시장이 이제 86년도 그리고 이 2000년도에 한번 있었습니다. 86년도는 산업혁명이었고요. 2000년도는 여러분들이 다 아는 이 IT 버블이었죠. 그런데 전 지금 시장은 이 86년도와 가깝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이 86년도 시장을 돌아보면 이때는 이제 전자화 시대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종목들이 갔냐면 지금과 같은 이 기술주들이 엄청나게 가고 그 뒤에 이 인프라 쪽 건설, 철강, 뭐 조선 이런 쪽이 엄청나게 갔죠. 그리고 당연히 저금리 구간이었기 때문에 은행주도 갔고 그 뒤에는 증시도 엄청나게 상승하니까 증권도 오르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가 뭐였죠? 이 3저 호황기였죠. 뭐 저금리, 저유가, 뭐 저달러. 자, 여기서 이제 딱 무릎을 치게 하는 거죠.
뭐 트럼프 때문에 저유가와 저달러, 거기에 이 저금리까지. 그리고 잘 보세요. 지금 이 26년도 시장은 뭐냐면 86년도에는 전자화 시대였다고 하면 지금 이 대 AI 시대죠. 주제는 바뀌었지만 그 흐름은 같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기술주들 가고 있고, 그래서 제가 올해는 뭐 인프라 쪽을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은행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점진적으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조용히 조용히. 그런데 이 86년도 시장이 상승세가 이 5년을 갔습니다. 5년을. 그런데 우리나라 지수 지금 어때요? 이제 고작 1년 좀 넘게 상승을 해주고 있는 거죠. 물론 이 안에 이 조정에 대한 시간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뭐 몇 개월씩 나오긴 했죠. 뭐 지루한 엄청난 횡보를 하던가. 하지만 엄청나게 장기간 동안 대세 상승을 보여주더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진행하는 게 이 value up 프로그램이죠. 최근 이제 일본이 이 value up 프로그램을 하고 나서 지수가 이 5배가 뻥튀기가 됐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뭐 2000포인트에서 이제 4000포인트 좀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뭐 2배 정도 상승을 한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정부가 이 value up 프로그램을 하면서 목표하는 게 뭐냐? 바로 이 6월 달에 있는 이 MSCI 이 선진국 지수 편입을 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최근 나온 뉴스가 24시간 거래가 된다, 뭐 외환시장도 개방을 하고, 그리고 상법 개정안 같은 경우도 지금 1단계, 2단계, 뭐 3단계 단계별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이 모든 게 왜? 바로 이 선진국 지수에 편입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이제 6월 달에 발표가 있으니까 거기에 맞게 정부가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편입이 되면 무슨 효과가 되냐? 이제 모든 이 업종들이 재평가를 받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패시브 자금이라는 게 들어옵니다. 수십조의 자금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선진국에 편입이 되면 이 장기 투자 성향이 강한 이 글로벌 연기금까지도 들어와서 이 지수의 하방 경직이 또 생기는 거죠. 거기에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도 해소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이 자금들이 들어와서 어디로 가냐? 우선적으로 이 시총 상위 종목들을 사갑니다. 뭐 삼전이나 뭐 하이닉스가 대표적이고요. 물론 이 현대차, 뭐 바이오 쪽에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있겠죠. 그런데 이 종목들을 보면 이미 너무 많이 올라서 올라타기가 쉽지 않죠. 자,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가는 업종을 저는 명확히 알고 있거든요. 이 다음으로 가는 종목은 바로 이 지주사입니다. 지주사. 배당을 늘리거나 이 자사주 소각을 하는 기업들인 거죠. 자, 그러니까 어제 오늘 뭐가 가요? 바로 이 지주사가 가는 겁니다. 지주사가. 보시면 한화 같은 경우도 이 파란 밴드에서 지지를 받고 엄청나게 지금 폭등세를 보여주고 있고, 뭐 효성 같은 지주사들도 다 이 파란 밴드에서 이 쌍바닥까지 만들면서 지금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SK도 마찬가지죠. SK는 고점 돌파를 하는 건데 더 상승을 해줘야 되는 차트죠. 자, 이 지주사가 가고 그 다음 뭐가 가냐? 제가 보는 이 업종이 갈 건데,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지금 강한 상승 뒤에 계속 기간 조정을 충분히 받은 겁니다. 그러면서 이 파란 밴드에서 정확하게 지금 지지를 받더라. 이런 차트들로 다음 상승 파동으로 가는 종목들 정말 많이 봤죠. 뭐 한화오션뿐만이 아니라 뭐 LS일렉트릭도 그렇고 다 이 패턴으로 해서 고점 돌파를 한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에 이 히든 종목은 뭐였냐? 이 전력주였습니다. 지금도 이 20% 수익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이번에 히든 종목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자, 히든 종목 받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아래에 번호 보이시죠? 010-6518-5019 여기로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맥점 밴드에 정확히 지지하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 드는 거 아니죠? 꼭 받으셔서 이번 수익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최근 부쩍이나 이 맥점 차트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원리는 심플합니다. 자, 세력들은 은밀하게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는 매집 구간이 반드시 있습니다. 제 차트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매집 구간을 누구나 눈에 볼 수 있게 이렇게 직관적으로 색깔로 표시를 해놓은 거죠. 자, 그런데 아무리 차트가 좋아도 이 실전에서 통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 맥점 차트를 들고 이 실전 투자 대회를 나갔습니다. 자, 국내에서는 가장 큰 대회죠. 그것도 상위권 수익을 꾸준히 낸 사람만 참여 가능한 이 키움증권 영웅전에 나갔습니다. 자, 1년에 한 번 열리고요. 제가 만든 차트로 전체 9등을 했습니다. 자, 맥점코치라고 이렇게 이름이 적혀 있고, 그리고 직인도 찍혀 있고, 자, 2023 키움 영웅결정전 전체 9등. 자, 솜뭉치. 예, 솜뭉치는 제가 키우는 강아지 이름입니다. 솜이 뭉치. 참 귀엽죠? 자, 혹시나 이래도 의심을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그래서 제가 지금 바로 이 키움증권 사이트에 들어가서 명예전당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2023년도 1천대회 보이시죠? 조작할 수 없는 이 실제 키움증권 서버 화면이고, 이 쟁쟁한 이 고수들 사이에서 당당하게 이 맥점 차트로 9위를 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맥점 차트는 이 실전 투자에서 이미 검증을 마친 차트란 뜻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차트로 여러분들이랑 열심히 수익 중이죠. 여러 종목이 있지만 딱 채널에 올려드린 것만 한번 보죠. 자, 팩트체크 가겠습니다. 자, 먼저 로보티즈입니다. 자, 11일 전에 올려드렸고, 내가 바로 이 시장의 주도주다. 20만원일 때 제가 말씀드렸죠. 그것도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면서요. 지금 얼마죠? 32만원. 자, 20만원 대비 지금 70%가 급등을 해준 거죠. 어디서? 정확히 이 맥점 차트 라인에서요. 자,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자, 에코프로도 현재 25% 수익 중인데 지금 보시면 이 맥점 차트에서 그냥 반등이 나오는 경우, 자, 이것도 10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죠. 자, 이 구간에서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지금 96,000원까지 올라간 거죠. 75,000원 대비 현재 이 25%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뉴로핏 결국 이 상장가를 넘기는 흐름으로 간다. 제가 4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그리고 현재 상장가를 넘어가서 상당히 슈팅이 나왔고, 자, 24,000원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현재 34,000원, 이 종목 역시 40%대 수익이 나고 있는 종목인데 이거는 더 올라가줘야 되는 거죠. 자, 히든 종목도 전부 수익이지만 딱 한 종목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테리즈 보이시죠? 제가 이 75,900원, 이때 가격이 75,900원이고 정확히 노란 밴드에 터치를 할 때 자, 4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죠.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라인에서 매집은 끝냈고 이제 고점 돌파를 할 거야. 그리고 나서 고점 돌파를 나오면서 몇 프로가 올렸죠? 무려 이 60%가 올랐습니다. 그것도 단 5거래일 만에요. 자, 보여드린 종목들이 다 어때요? 5거래일에서 9거래일 거의 뭐 50%에서 60%는 기본적으로 다 상승을 해준 겁니다. 아주 짧은 기간에요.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아주 명확합니다. 제가 분석하는 이 맥점 밴드로 시세가 폭발하기 직전에 이 길목을 정확히 선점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결과라는 거죠. 단순한 운이 아니라 이 원칙이 만든 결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함께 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고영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 고영을 한번 요약을 해보자고요. 자, 제가 이 단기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은 뭐라 그랬죠? 이 11이동 평균선 이야기를 했죠. 11선이 이탈이 되기 전까지는 좀 흐름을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이 추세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뭐라고 했죠? 이 맥점 밴드가 이탈이 되기 전까지는 이 홀딩을 하는 관점으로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고영은 이 본질적 테마를 보셔야 합니다. 이 로봇도 로봇이지만 이 반도체라는 것, 지금 이 HBM 없어서 못 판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하나 더 체크를 한다고 하면 이 수급이죠, 수급. 보면 이 매수 주체가 이 금융투자 그리고 기관 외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탈을 하는지 마는지 좀 체크를 하고, 특히 이 개인들이 매수세가 또 이렇게 강력해지면은 또 어느 정도 휴식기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저도 계속 수급을 체크하겠지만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체크를 꼭 해주시고요. 지금은 이 과열 구간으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추가 이 돌파를 지금 기다리고 있죠. 여러분들도 이 슈팅 저와 함께 같이 한번 기다려 보자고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저 맥점 코치는 내일도 이 돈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아직도 안 누르셨다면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맥점 코치였습니다.